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무죄 선고. 여러분 대단히 실망하셨죠? 저도 굉장히 실망을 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이나 보수 진영에서 계속해서 비판 여론이 나오겠지만 일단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번 항소심 선고를 무죄를 정해놓고 논리를 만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인들의 쥐인태는 판사가 아닌 국민이 선거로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새삼 떠오르게 하는 판결이라고 했습니다. 언론계는 물론이고 대다수 법조인들은 이번 항소심에서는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의 1심 판결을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이면 대통령 후보 자격이 박탈되기 때문에 최소한 그 이상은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상에 허를 찌르는 무죄 선고가 내려진 것입니다. 이재명 무죄 선고 소식을 듣고 지금 보수 진영에서는 거의 멘붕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재명의 위증교사 1심 재판에서 위증을 한 사람은 유죄인데 위증을 시킨 사람은 무죄라고 선고한 지난해 11월 법원의 엉터리 판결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선고에서 가장 웃기는 대목은 이재명이 국토부 공무원들이 용도 변경을 안 해주면 직무유기를 문제 삼겠다고 한 발언을 1심은 허위 발언으로 유죄 선고를 했는데 항소심은 과장은 있지만 허위로 볼 수 없다고 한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 발언이 유권자의 판단을 그르칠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법원이 아무리 피의자 편이라고는 하지만 이런 판결은 해도 해도 너무한 것 아닙니까? 이재명은 협박이 있었다고 한 반면에 국토부와 전현직 성남시 공무원 20여 명은 협박은 없었다고 진술을 하는데 이런 이재명 발언이 허위가 아니고 과장이라고 판단하는 것이 여러분은 납득이 가십니까? 그러면 법원에 묻고 싶은 것이 허위와 과장의 차이는 과연 뭘까요? 저도 중견 언론인 출신이라 한마디 하면 허위는 아예 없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고 과장은 조금은 이때 부풀려서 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백현동 사건에 대해서 국토부는 물론이고 성남시 담당 공무원들조차도 협박은 아예 없었다고 진술을 했는데 하지 않은 협박을 했다고 거짓말을 한 이재명 진술이 허위이지 왜 과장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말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정상적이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도 저와 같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국토부한테 협박을 당했다고 발언했지만 국토부와 성남시 공무원들은 아니라고 한 이 사건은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되고 합리적인 사고를 가진 법관이라면 무죄 판결을 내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유승민 전 의원도 이재명의 발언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면 얼마나 더 심한 거짓말을 해야 허위 사실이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도 이 판결대로라면 대한민국의 모든 선거에서 어떤 거짓말도 죄가 되지 않는다면서 이 판결은 정치인에게 주는 거짓말 면허증이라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검찰이 반드시 상고를 할 것이고 대법원에서 이 부분이 허위사실인지 아닌지를 하루빨리 판단을 내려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법원 판결로 일단 이재명이 기사회생을 했으니까 지금 민주당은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를 겁니다. 그러면서 헌법재판소에서의 막판 뒤집기를 위해서 또다시 총력을 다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민주당이 가장 쉽게 쓸 수 있고 또 남아있는 카드가 탄핵과 마은혁 카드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마은혁을 하루빨리 임명하라고 한덕수 총리부터 겁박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총리가 말을 안 들으면 또 탄핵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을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를 향해서도 정계선을 비롯한 좌파 재판관들에게 막판 뒤집기를 위한 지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정계선이야 진보 쪽에 뼈를 묻기로 작정을 했으니까 민주당과는 계산이 척척 맞아 들어갈 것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무죄 선고는 비둘기파 헌법재판관들에게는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들 재판관들은 이재명이 유죄 선고를 받았으면 윤 대통령 탄핵 선고에서 아주 쉽게 기각 결정에 동참했을 텐데 무죄가 내려졌으니까 셈법이 아주 복잡해졌을 겁니다. 그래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중도보수 재판관들의 기각 의지가 아주 강하다는 것과 헌법재판소에 정통한 민주당 중진 의원들조차도 윤 대통령 탄핵 재판은 결국 기각 선고가 내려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한 여론조사에서 윤 대통령 복귀를 희망하는 기각 또는 각하 응답이 처음으로 50.1%를 돌파했다는 결과도 있어서 그나마 조금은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보수 진영에서는 아무것도 돌아보지도 말고 오로지 윤 대통령 복귀에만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무죄 리스크가 돌발 변수로 등장한 만큼 헌재에서 기각 또는 각하 선고가 내려질 때까지 결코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